사인은 잘 구했는데 x 더하기 y의 사인 세타는 2니까 코사인을 구하기 위해서는 뭐 사인을 없애야 되고, 그러면은 여기다가 요거 1번이라 놓고 2번 식이라 놓게 되면 1번에다가 y 곱하고 2번에다가 x 곱해가지고 두 식을 빼버리면은 사인이 사라질 거 아니야?
음,
그래서 x, y 사인 세타 더하기 y 코사인 세타는 y고 x, y 사인 세타 마이너스 x 코사인 세타는 x니까 두 식을 뭐야, 두 식을 빼면 y 더하기 x의 코사인 세타는 y 빼기 x고, 그럼 이거는 x 더하기 y분의 뭐 y 빼기 x 이렇게.
음,
사인 제곱 더하기 코사인 제곱이 1이니까 또 대입을 해주면 x 더하기 y분의 2의 제곱 더하기 x 더하기 y분의 x 마이너스 y의 제곱은 1. 아, 요거 x 빼기 <coughs> y 빼기 x를 제곱을 하나 x 빼기 y를 제곱을 하나 똑같아서 그냥 바꿔 썼거든. 여기 보면 요거랑 요거랑 좀 다르잖아.
음,
같은 거라서 그냥 바꿔 쓰는 거야 이렇게. 사실은 실수인데
음,
같아서 그냥 안 바꿔도 돼서. 양변에 x 더하기 y 제곱 곱해주면 4 더하기 x 마이너스 y 제곱은 x 더하기 y 제곱이 되니까 전개하면 x제곱 y제곱 사라지게 생겼잖아. 그러면은 중간에 있는 항들만 남을 거고 xy는 이렇게 되겠네.
음.